재수술 케이스는 뭐 굉장히 많이 있죠. 불만족, 어, 모양에 대한 불만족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어, 수술 후에 코가 너무 들려 보인다, 뭐 구축이 됐다, 그래서 코가 너무 짧아 보이는 경우, 어, 이런 경우도 꽤 많습니다. 어, 반대로 어, 코가 더 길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실제로 코가 더 길어졌다기보다는 어, 올렸던 코끝이 다시 좀 내려앉는 경우거든요. 그럼 코끝이 보통 떨어졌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코가 좀 더 길어 보이고 좀 덜 여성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어, 이런 이유로 이제 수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그 이외에는 이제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죠. 네, 수술 이후에 어, 염증이 생겼다거나 어, 보형물에 문제가 있다거나 어, 뭐 코가 휘었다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 재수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코 수술과 상관이 있는 건지 아니면 수술 안 해도 피부에 생길 수 있잖아요. 좀 구분을 해야 돼요. 물론 잠깐 생겼다가 금방 없어졌다, 아예 그러면 크게 문제 안 될 경우도 있겠지만, 어, 이게 어느 정도 이상 지속되거나 아니면 반복되거나 이러면 너무 늦지 않게 어, 수술 받은 병원에서 꼭 확인을 해야 할 겁니다. 간혹 그게 염증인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. 보형물 때문에 자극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물론 대부분의 많은 경우는 단순 피부의 문제인 경우가 많겠지만 그걸 반드시 감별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되거나 그러면 정말로 늦지 않게 어, 병원에 와서 진찰하는 게 중요합니다.